안녕하세요. 마음챙김입니다. 자꾸만 또는 종종 미움과 원망의 마음이 올라와서 힘드신가요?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내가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고 싶은 순간들이 많으신가요? 나는 지극히 정상인데 상황이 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내 안에 화가 많은 분들은 사실 두려움이 큰 것입니다. 내 마음속 어린아이가 두려움에 떨며 자신이 여기에 있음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나의 고통체, 즉 내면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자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당신의 의식이 무의식을 알아차리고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변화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거와 환경을 탓하는 피해의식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것들은 결국 내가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게 하는 하나의 도구에 불과합니다. 나를 갈고 닦는 여정이었음을 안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우주가 주는 선물이 됩니다. 모든 것에서 배울 점을 찾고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도구로 쓴다면 역경과 고난이 있을 때 도대체 어떤 선물을 주려고 나를 이렇게 단련시키지? 얼마나 더 성장시키려고 하는 걸까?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고통에 빠져있는 사람은 고통을 자신도 모르게 끌어당깁니다. 화가 많은 사람은 그냥 지나칠 일도 화가 나게 됩니다. 고통에 자신도 모르게 중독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무의식을 의식하는 힘, 나의 내면의 고통을 알아봐주고 흘려보내기 위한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평소와 다르게 책의 일부를 가져와 읽어보겠습니다. 에크하르트톨레의 이순간의 나, 고통이 사라지는 순간. 인간 고통의 대부분은 불필요한 것들입니다. 고통이 생겨나는 이유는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지 않거나 그것에 무의식적으로 저항하기 때문입니다. 고통의 강도는 현재의 순간에 얼마나 저항하느냐에 달려있고 얼마나 강력하게 마음과 자신을 동일시하느냐에 달려있습니다. 마음과 자신을 더 많이 동일시할수록 고통은 심해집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을 존중하고 받아들인다면 고통과 괴로움 그리고 에고의 지배를 받는 마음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어떤 영적 가르침은 모든 고통이 궁극적으로 환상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문제는 이 말이 당신에게도 진리인가 하는 점입니다. 그저 믿는 것만으로 저절로 당신에게 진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나머지 인생을 고통 속에 살면서도 그것은 그저 환상일 뿐이라고 우긴다고 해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스스로를 마음과 동일시하는 한, 다시 말해 영적인 의미에서 무의식 상태에 있는 한 고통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에서는 주로 감정적 고통에 대해 말하려고 하는데, 감정적 고통은 신체의 고통과 질병의 주요한 원인입니다. 원한, 증오, 자기연민, 죄의식, 분노, 우울, 질투는 물론이고 심지어 가벼운 조바심마저도 서로 다른 형태의 고통일 뿐입니다. 고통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만들고 있는 고통과 여전히 당신 마음과 몸 안에 생생히 살아있는 과거에서 비롯된 고통이 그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힘에 다가가지 못한 상태에서 당신이 경험한 모든 감정적 고통은 당신 안에 살아있는 고통의 앙금을 남깁니다. 그 앙금은 이미 그곳에 자리하고 있던 과거의 고통과 합쳐져서 당신의 마음과 몸 안에 자리 잡습니다. 물론 그 중에는 어린 시절 이 세계에 대해 무지했기 때문에 겪었던 고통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축적된 고통은 부정적인 에너지장을 만들어 당신의 몸과 마음을 지배합니다. 만약 당신이 이 부정적 에너지장을 그 자체로 권리를 지닌 보이지 않는 실체로 바라볼 수 있다면 진실에 매우 가까이 접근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감정적 고통체입니다. 무엇이든 고통체를 촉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의 고통 패턴을 상기시키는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휴면기에서 깨어날 준비가 된 상태에서는 문득 떠오른 생각이나 가까운 누군가가 악의 없이 한 말에도 고통체는 활동 상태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고통체는 당신이 그것을 직접 관찰하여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고통체를 관찰하고 내면에서 그 에너지 장을 느끼고 그것에 관심을 두는 순간 고통체와 동일화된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높은 차원의 의식이 들어옵니다. 저는 이것을 현존이라고 부릅니다. 현존의 상태에서 당신은 고통체를 목격하며 관찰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러면 고통체는 당신인 척 가장하면서 당신을 이용할 수 없으며 당신을 통해 더 이상 에너지를 얻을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당신은 내면의 강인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존재하기 위해 애쓰는 모든 독립체와 마찬가지로 고통체도 살아남으려 안간힘을 씁니다. 그러나 고통체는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그것과 동일시할 때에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당신과 동일화되는 순간 고통체는 깨어나서 당신을 지배하고 당신이 되려 하고 당신을 통해 살아갑니다. 고통체는 당신을 통해서 생존에 필요한 양분을 얻습니다. 자신과 같은 종류의 에너지를 연상시키는 어떠한 경험들, 가령 화, 파괴, 증오, 슬픔, 감정적인 사건, 폭력, 심지어 질병의 모습으로 더 많은 고통을 만들어내는 것이라면 무엇이라도 그것들을 먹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고통체가 당신을 지배하면 그것은 먹고 살기 위해 자신과 같은 주파수를 가진 상황을 당신의 인생에 만들어내려 합니다.
고통은 오로지 고통만을 먹고 살아갑니다. 고통은 기쁨을 먹고 살 수가 없습니다. 고통은 기쁨을 소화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단 고통체가 당신을 지배하면 당신은 더 많은 고통을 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통체의 희생양이나 하수인이 되어 자신에게 고통을 가하거나 스스로 고통을 겪기를 바랍니다. 혹은 두 가지 모두를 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고통을 주는 것과 고통을 겪는 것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없습니다. 물론 이것을 의식하지 못하고 당신은 고통을 원하지 않는다고 격렬하게 반발할 겁니다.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신을 위해서든 다른 사람을 위해서든 당신의 생각과 행동이 지속적으로 고통을 유지하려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진정으로 자각하게 되면 고통의 패턴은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더 많은 고통을 원한다는 것은 미친 짓이며 의식적으로 미친 상태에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에고의 어두운 그림자인 고통체는 의식의 빛을 두려워합니다. 자신의 정체가 탄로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고통체는 당신의 무의식과 동일화될 때, 그리고 당신이 내면에 살아있는 고통과 마주하는 걸 무의식적으로 두려워할 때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고통체를 마주하지 않고 고통의 의식의 빛을 비추지 않으면 고통체는 계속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고통체가 바라보는 것조차 두려운 위험한 괴물처럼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장담하건대 그것은 현존의 힘에 대항할 수조차 없는 공허한 유령에 불과합니다. 당신이 관찰자가 되어 고통체와 동일화된 상태에서 벗어나려 할 때에도 고통체는 지속적으로 활동하려 할 것이고 어떠한 속임수를 써서라도 당신과 동일화되려 할 겁니다. 비록 당신이 자신과 동일시하며 고통체에 힘을 불어넣지 않아도 그것은 어느 정도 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굴러가던 바퀴가 더 이상 힘을 가하지 않아도 잠시 동안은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몸의 여기저기에서 고통과 통증을 느낄 수도 있지만 오래가지는 않을 겁니다. 현재의 순간에 머무르세요. 의식적으로 깨어 있으세요. 항상 깨어있는 내면의 보호자가 되어야 합니다. 고통체를 직접 주시하여 그것의 에너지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현재의 순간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고통체는 당신의 생각을 지배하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생각이 다시 고통체의 에너지장과 이어지는 순간 당신은 고통체와 자신을 동일시하게 되고 고통체는 다시 당신의 생각을 먹이 삼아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가령 분노가 고통체의 에너지 진동을 주도하고 있다고 가정합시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했던 일에 대해서 분노하면서 그 사람에게 어떻게 되갚아 줄지를 곰곰이 생각하고 있다면 당신은 무의식의 상태로 빠져버리고 고통체가 당신의 자리를 차지합니다. 분노의 밑바닥에는 항상 고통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혹은 우울감에 휩싸여 부정적인 마음의 패턴에 지배당하고 인생이 정말로 형편없이 굴러간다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생각은 고통체와 연결되고 당신은 무의식에 빠지며 고통체의 공격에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무의식적이라는 것은 어떤 정신적, 감정적 패턴을 자신과 동일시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곧 관찰하는 자로서의 자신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당신의 내면에 고통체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 사실을 받아들이세요. 그것에 대해 생각하지 마세요. 느낌이 생각으로 발전하지 않도록 하세요. 판단하지도 분석하지도 마세요. 그것을 자신과 동일시하지도 마세요. 현재의 순간에 머물면서 당신의 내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는 관찰자가 되세요. 감정적 고통을 자각하고 관찰하는 사람, 침묵하고 지켜보는 사람으로 우리는 깨어나야 합니다. 이것이 지금 이 순간의 힘이며 스스로 존재를 의식하는 힘입니다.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세요. 당신의 내면에서 어떻게 저항이 일어나는지 관찰해보세요. 당신이 고통에 집착하는 걸 지켜보세요. 경계를 늦추지 말고 불행에서 얻어낸 기이한 즐거움에 주목하세요. 그 즐거움에 대해서 말하거나 생각하려는 충동을 지켜보세요. 그것을 자각하는 순간 저항도 곧 멈추게 됩니다. 그러면 고통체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고 목격자로서 존재할 수 있습니다. 변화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 과정은 오직 당신만이 할 수 있으며 아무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한 가지 분명히 알아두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당신이 고통과 자신을 동일시하는 한 당신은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아 감각의 일부를 감정적 고통에 쏟아붓는다는 건 고통을 치유하려는 모든 노력에 무의식적으로 저항하고 그를 방해하고 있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그렇게 저항하고 방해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자아를 손상시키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무의식적인 과정이어서 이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것을 자각하는 것뿐입니다. 고통에 얽매여 있거나 얽매여 있었다는 사실을 불현듯 깨닫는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순간 당신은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사실 고통체가 지금 당신 마음에 머물게 된 것은 과거에 일어났던 어떤 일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고통체는 당신 안에 살아있는 과거인 셈입니다. 자신을 고통체와 동일시하는 것은 곧 과거와 자신을 동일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자신이 피해자라는 생각을 갖게 되면 진실과는 정반대로 과거가 현재보다 더 강력하다고 믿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리고 그들이 과거에 당신에게 했던 행위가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책임이 있다고 여기게 됩니다. 또한 당신의 감정적 고통뿐 아니라 당신이 진정한 자신이 될 수 없는 이유도 그들 때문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것을 해결할 유일한 힘은 이 순간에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자신의 내면에 대한 모든 책임은 다른 누구도 아닌 당신에게 있다는 것을, 그리고 과거는 지금 이 순간의 힘과 싸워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무의식은 고통체를 만들고 깨달음은 그것을 다시 본래의 상태로 변화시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우주의 법칙을 아름답게 표현했습니다. 모든 것은 빛을 받아 드러나고 빛 그 자체를 받으면 무엇이든 빛이 된다. 어둠과 싸울 수 없는 것처럼 고통체와도 싸울 수 없습니다. 싸우려고 애쓰면 내면 갈등과 고통만 심해질 뿐입니다. 고통체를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고통체를 지켜본다는 건 그것을 이 순간의 일부로 받아들인다는 의미입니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당신의 내면을 바라보며 고통체의 소리를 들어주세요. 어린 나의 내면 아이가 왜 힘들었는지, 왜 나의 마음에 머물게 되었는지 알아주고 인정해주세요. 그렇다면 그 아이는 들어줘서 고맙다고 말하며 더 이상 머물지 않게 될 겁니다. 저도 이 치유의 과정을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 사실 고통체라는 게 하나를 해결하면 또 그 안에 깊숙하게 있는 또 다른 게 나오고 또 그것을 해결하면 또 다른 게 나와요. 아, 내 안에 이렇게 고통체가 많았구나. 내 안에 이렇게 어린아이가 많이 갇혀 있었구나 라는 생각도 하게 돼요. 그렇지만 이제는 그런 경험이 여러 번 쌓이다 보니 고통체를 바라보는 것이 두렵지가 않습니다. 그때 그 상황, 그때 그 주변 사람이 나에게 해주지 못했던 것에 대해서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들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때 나에게 듣고 싶었던 말을 해주는 거예요. 과거의 나에게 내가 듣고 싶은 말을 직접 해주는 것은 무엇보다 강력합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보다 나의 인정과 나의 위로와 나의 존중이 내 자신에게 제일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도 꼭 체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아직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다시 찾아오시기 힘드실 수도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찾는데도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한 하루 되세요.